예수가 죄없는 자, 저 여인에게 돌을 던져라 라고 발언한 것을 모 한국 언론은 예수, 매춘부 옹호 발언 파장, 잔인한 예수, 연약한 여인에게 돌 던지라고 사주라고 보도했다.
석가가 구도의 길을 떠나자 모 한국 언론은 국민의 고통 외면, 저 혼자만 살 길 찾아나서라고 보도하였다.
석가의 천상천하 유아독존에 대해 모 한국 언론은 오만과 독선의 극치, 국민들이 끝장내야 라고 보도했다.
소크라테스가 악법도 법이다 라고 했을 때 모 한국 언론은 소크라테스, 악법 옹호 파장 일이고 보도했다.
이순신 장군이 내 죽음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라고 하자 모 한국 언론은 이순신 부하에게 거짓말하도록 지시, 도덕성 논란 일파만파라고 보도했다.
클라크가 소년들이여 야망을 가져라 라고 하자 모 한국 언론은 클라크, 소년들에게만 야망 가지라고 심각한 성차별 발언이라고 보도했다.
최영 장군께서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고 하자 모 한국 언론은 최영, 돌을 황금으로 속여 팔아 거액 챙긴 의혹이라고 보도했다.
링컨 대통령이 국민의, 국민을 위한, 국민에 의한 을 이야기하자 모 한국 언론은 국민을 볼모로 하는 국가 정책의 국민은 피곤하다라고 보도한다.
니체가 신은 죽었다 라고 하자 모 한국 언론은 현 정권 신이 죽도록 방치, 대통령은 어디서 뭘 하고 있었나 라고 보도했다.